일본의 한 길거리, 평범해 보이는 자판기에서 음료를 하나 뽑아서 먹었어요. 그런데 그걸 마신 사람이 바로 사망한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일까요? 그런데 실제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1985년 일본 전역에서 기묘한 사건이 연달아서 터졌어요. 그런데 좀 이상해요. 공통점이 있었거든요. 자판기에서 뽑은 음료를 마신 사람들 하나같이 쓰러졌습니다. 병원에 실려가도 손쓸 방법이 없었어요. 결국 13명 사망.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 범인은 끝내 잡히지 않았어요. 40년이 지난 지금도 이 사건은 풀리지 않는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죠. 이게 정말 단순한 사고였을까요? 아니면 누군가의 철저한 계획이었을까요? 1985년 9월 10일 일본 오사카. 평범한 52세의 남성이 출근 전에 자판기에서 음료수를 뽑아 먹었어요. 그런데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어? 이게 왜 있지? 토출구 안에 남자가 뽑은 음료 외에 음료가 하나 더 들어있었던 거예요. 이 남성 잠깐 고민하긴 했지만 그 음료수를 가져갔어요. 에이, 누가 깜빡하고 놓고 갔나 보네. 아무렇지도 않게 자신이 산 음료와 함께 집으로 가져갔죠. 그런데 그날 밤 남성은 자판기에서 가져온 음료를 마셨어요. 그런데 입 안 가득 이상한 맛이 뭔가 평소와는 달라요. 하지만 남성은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음료수를 끝까지 다 마십니다. 그리고 몇 시간 후 갑자기 극심한 복통이 찾아왔어요. 숨이 점점 가빠집니다. 남성은 몸을 가누지 못한 채 그대로 바닥에 쓰러졌어요. 아내가 발견했을 땐 이미 의식이 희미한 상태였죠. 급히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나흘 뒤 남성은 끝내 숨을 거두고 맙니다. 그리고 부검 결과 파라콰트 중독. 이 파라콰트가 뭔지 아세요? 바로 그라목손이라고 불리는 농약입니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그런데 이게 얼마나 무서운 물질인지 아세요? 이 농약 한 모금만 마셔도 치사율이 무려 90%. 단 한 방울만 체내에 들어가도 장기를 녹여버려요. 폐, 간, 신장 전부 순식간에 손상됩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 독성 한 번 들어가면 절대 빠져나오질 않아요. 보통 독극물의 경우에는 해독제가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라목손 해독제가 없습니다. 치료법도 없어요. 심지어 위세척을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몸에 들어가면 그대로 장기에 들러붙어 파괴해요. 처음엔 단순한 구토, 설사 같은 증상들이 나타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에요. 시간이 지나면 폐섬유화가 진행됩니다. 이게 뭐냐면 폐가 돌처럼 굳어가는 거예요. 결국 스스로 숨을 쉴 수 없게 되면서 사망하게 되죠. 그리고 이게 더 끔찍한 점은 그라목손 중독의 죽음이 매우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극심한 호흡곤란, 폐에서 피를 토하면서 느리게 아주 서서히 죽어갑니다. 실제로 이 농약은 너무 위험해서 현재는 전 세계적으로 사용이 금지되었어요. 우리나라에서도 2012년부터 판매가 전면 금지되었죠. 그런데 1980년대에 일본에서는 이걸 누구나 쉽게 살 수 있었어요. 그라목손을 이용한 사건, 정말 우연이었을까요? 아니면 철저하게 계획된 범행이었을까요? 하지만 이 끔찍한 사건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이 발생한 그날 또 한 명의 희생자가 나왔어요. 이번엔 22살의 대학생. 평소처럼 집 근처 자판기에서 오로나민 C 하나를 뽑았는데, 어? 두 개가 나온 거예요. 뭐야? 누가 깜빡하고 안 가져갔나? 학생은 대수롭지 않게 두 병을 다 챙깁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 첫 번째 병을 시원하게 원샷! 별일 없었어요. 그런데 두 번째 병을 마시던 순간 입안에서 뭔가 쓴맛이 확 퍼집니다. 순식간에 극심한 메스꺼움을 느껴요. 그리고 곧바로 구토. 몸이 마비된 듯 움직일 수도 없었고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대학생은 병원으로 실려갔지만 이틀 만에 사망하고 말았어요. 검사 결과 이번엔 파라콰트가 아닌 다이콰트. 네? 또 다른 농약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파라콰트도 위험한데 다이콰트? 이건 또 뭐죠? 사실 다이콰트도 파라콰트와 같은 계열의 강력한 제초제예요. 차이점이 있다면 파라콰트는 한 방울만 들어가도 장기를 순식간에 녹여버리는 독성이 있다면 다이콰트는 좀 더 천천히 하지만 확실히 죽음에 이르게 한다는 점입니다. 다이콰트가 체내에 들어가면 간, 신장, 심지어 뇌까지 망가뜨려요. 특히 중추신경을 공격해서 신체 마비 증상까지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파라콰트가 즉시 치명적이라면 다이콰트는 조금 더 천천히 하지만 확실히 죽인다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의문이 하나 생깁니다.
왜 범인은 두 가지 농약을 사용했을까요? 단순히 손에 잡히는 걸 쓴 걸까요? 아니면 일부러 다른 농약을 사용해서 혼란을 주려는 걸까요? 만약 그랬다면 범인은 독극물에 대한 상당한 지식을 가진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대체 누구였을까요? 농약을 쉽게 구할 수 있는 사람? 혹은 화학에 대한 지식이 있는 사람? 자, 이제 경찰도 이상함을 감지합니다. 이건 단순한 사고가 아니다. 누군가 계획적으로 독을 풀고 있다. 하지만 이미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연쇄 독살이 시작된 거예요. 1985년 9월부터 11월까지 일본 전역에서 기이한 죽음이 연달아 터집니다. 사망자는 트럭 운전사, 회사원, 대학생, 여고생 등등등 연령도 지역도 제각각. 그런데 이들에게는 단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어요. 출처를 알 수 없는 음료를 마셨다는 것. 사람들은 아무런 의심 없이 그 음료를 집어들었고 그 자리에서 마셨어요. 결과는 몇 시간 후 극심한 복통과 구토, 호흡곤란, 의식 불명, 그리고 결국 모두 사망했습니다. 부검 결과 그들이 마신 음료에서 맹독성 농약 파라콰트가 검출됐죠. 절대 살아남을 수 없는 독극물. 그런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어요. 이 사건 너무 이상하지 않나요? 보통 독살 사건이면 돈을 노린다거나 원한이 있다거나 뭔가 이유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사건은 그런 게 없었어요. 범인의 목표가 돈이었나? 아니었습니다. 특정한 누군가를 노린 건가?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이건 그냥 누구나 상관없는 무차별 독살 테러. 피해자들은 그저 자판기에서 음료를 뽑았을 뿐인데, 눈 앞에 있던 음료를 집어들었을 뿐인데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었어요. 이런 범죄 들어보셨나요? 경찰도 처음엔 개인의 범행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사건이 너무 빠른 속도로 너무 넓은 지역에서 동시에 터진 겁니다. 오사카, 히로시마, 후쿠오카, 사이타마, 미야자키 등등. 일본 전역에서 비슷한 방식의 독살 사건이 계속해서 터졌어요. 그렇다면 범인은 차량을 이용해서 이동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혼자서 이렇게 치밀하게 움직였을까? 아니면 조직적인 범죄였을까? 경찰은 점점 더 이 사건이 단순한 살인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걸 깨닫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또 하나의 미스터리가 있어요. 1977년 일본에서 벌어진 또 다른 사건, 청산가리 콜라 사건. 누군가가 콜라병 안에 청산가리를 넣고 공중전화 박스에 놔두고 갔어요.
그걸 모르고 마신 사람이 그 자리에서 사망. 이 사건과 너무 비슷하지 않나요? 설마 같은 범인이 벌인 짓일까요? 이 사건 이후 일본 전역은 완전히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길거리에 있는 자판기, 평소 같았으면 그냥 사용했을 텐데 이제는 아무도 함부로 음료를 뽑지 않았어요. 혹시 내가 뽑은 이 음료에도 독이 들어있는 건 아닐까? 한 모금만 마셔도 그대로 죽는 건 아닐까? 전국적으로 자판기 음료 기피 현상이 나타납니다. 특히 학교에서는 난리가 났어요. 길거리에 있는 음료 절대 마시지 마. 자판기에서 이상한 게 나오면 그냥 버리도록 해라. 학생들에게 이런 교육을 시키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불안에 떨었고 음료 제조사들도 긴급 대책을 내놓았어요. 특히 가장 많이 범행에 사용된 오로나민 C, 이전까지는 뚜껑이 돌려서 여는 스크류 방식이었거든요. 한번 따서 다시 닫으면 열렸던 흔적이 거의 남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사건 이후 뚜껑의 디자인을 완전히 바꾸어 버렸습니다. 한번 열면 다시 닫을 수 없는 원터치 캡으로. 지금 우리가 보는 오로나민 C의 뚜껑, 바로 이 사건 때문에 바뀐 겁니다. 40년이 지난 지금도 일본 사람들은 자판기에서 두고 간 음료를 절대 손대지 않아요. 그만큼 이 사건이 일본 사회에 남긴 충격과 공포는 어마어마했던 거죠. 경찰도 범인을 잡고 싶어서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단서가 없어요. 범행 수법 너무나 치밀했습니다. 불특정 다수를 노린 독극물 테러. 하지만 범인은 흔적조차 남기지 않았어요. 지문? 없어요. CCTV? 없어요. 목격자 단 한 명도 없어요. 그야말로 완벽한 범죄. 경찰은 전국적인 수사망을 펼쳤지만 결국 아무것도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2005년 공소시효 만료. 이제 이 범죄는 법적으로 처벌할 수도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어요. 범인은 정말 범행을 멈춘 걸까요? 아니면 그저 우리가 모를 뿐? 지금도 어딘가에서 같은 방식으로 누군가를 노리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 사건 벌써 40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풀리지 않는 의문들. 대체 왜? 범인은 왜 이런 범행을 저지른 걸까요? 처음부터 불특정 다수를 노린 계획적인 범행이었을까요? 아니면 그저 우연히 시작된 살인이 점점 커진 걸까요? 분명한 건 이 사건이 일본 사회에 깊은 트라우마를 남겼다는 겁니다. 당시 사람들은 자판기에서 음료를 뽑는 것조차 두려워했어요. 학교에서도 길에 놓인 음료 같은 건 절대 마시지 마! 이런 교육이 시작됐죠. 그리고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봐야 할 게 있어요. 이런 범죄 다시는 벌어지지 않을까요? 범인은 결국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럼 지금은요? 정말 끝난 걸까요? 지금 구독하지 않으면 더 중요한 사건들을 놓칠지도 몰라요. 바로 구독하고 확인하세요.